우리 전만이들은 어떤 사람을 예쁘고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얀 피부, 크고 동그란 눈, 오똑한 코, 예쁜 목소리? 어머, 이야기하고 보니 전부 저한테 해당되는. 그런데 지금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조건들이 미의 기준처럼 추앙받았던 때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교양만두는 기괴한 미인의 조건입니다.
공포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 오지고 지리는 비주얼. 지금 보면 꿈에 나올까 무서운 기괴한 몰골이지만 과거 일본에서는 이 모습을 아름답다고 여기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빨에 까맣게 칠하는 이 화장법을 오하구로라고 부르는데요. 헤이안 시대부터 메이지 유신 이전까지 일본에서 유행하던 화장법이었습니다. 처음엔 신분이 높은 귀족 계급의 여성들만 하고 다녔는데 신분 상승을 꿈꾸던 서민들이 이걸 따라하기 시작하면서 까만 이빨이 아름답다는 인식이 일본 전체에 퍼지게 됩니다. 이후 까만 이빨은 결혼 후 헌신의 상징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이빨을 까맣게 만들기 위해서 철을 아세트산에 녹인 후 식초와 청주, 물엿 등을 섞은 용액을 이빨에 발랐다고 하는데요. 이게 의외로 치아를 코팅하는 효과가 있어서 치아 건강에는 좋았다고 합니다. 밥을 먹거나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까만 칠이 자꾸 벗겨져서 삼 일에 한 번씩은 덧발라줘야 했다고 하죠. 그런데 하얀 치아도 아니고 왜 하필 까만 이빨을 아름답다고 느꼈던 걸까요? 눈가리가 삐었던 걸까요? 여기에는 다양한 해석이 있는데요. 먼저 단점을 커버하기 위해서였다. 당시 일본인들은 새하얀 얼굴에 검고 두꺼운 눈썹, 붉은 입술을 포인트로 하는 화장을 주로 했는데요. 하얀 피부와 대비해서 이빨만 너무 누렇게 보일까봐 싸그리 검은색으로 칠해버렸다는 얘기가 있죠. 게다가 일본인들 중에는 치열이 고르지 않은 사람이 많았는데 이빨을 까맣게 칠하면 이런 단점도 커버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당시 일본 사회에서는 여자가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아야 한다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까만 이빨은 얼굴에서 감정을 지우기 위한 방법 중 하나였다는 얘기도 있죠. 당시 오하구로와 세트로 히키마유 화장법도 유행을 했는데요. 본래의 눈썹을 싹 다 밀어버리고 그보다 더 위쪽 이마에 짧고 두꺼운 가짜 눈썹을 그리는 화장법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합치면 이런 모습인데 가오나시가 일본 미인상이었구나. 대제국을 건설했던 로마. 이들은 식민지로부터 넉넉하게 자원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먹고 살 걱정이 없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신을 꾸미는 것에 관심이 높았습니다. 그들에게 치장은 곧 돈과 지위의 상징이었죠. 따라서 로마 귀족들은 노예의 도움을 받아 최소 세네 시간 이상 화장에 공을 들였는데요. 당시 로마에서는 하얀 치아, 날씬하고 털없는 몸, 그리고 일자 눈썹을 가진 여성을 미인이라고 생각했죠. 원래는 짙고 긴 아치형 눈썹을 선호했다고 하는데 눈썹이 점점 길어지다가 결국엔 이렇게 붙여버렸다는 썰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들은 안료를 이용해 눈썹을 하나로 잇거나 동물의 털을 촘촘히 붙여서 진짜 눈썹처럼 보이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성에 관한 욕구가 극도로 절제되었던 중세시대엔 순결함과 성녀의 이미지를 가진 여성이 미인으로 꼽혔습니다.
작은 가슴과 엉덩이, 흰 살결, 넓고 볼록 솟은 아치형 이마가 미인의 조건이었죠. 따라서 여성들은 이마를 더 넓어 보이게 만들려고 헤어라인과 관자놀이의 잔털을 싹 다 뽑거나 면도를 하곤 했는데요. 털을 성적인 상징으로 여겼기 때문에 눈썹과 속눈썹까지 모두 뽑아버리는 여성들도 많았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르네상스 시기 이탈리아에서는 특히 서클렌즈의 인기가 높았는데요. 커다란 동공과 매혹적인 눈동자를 가진 여성을 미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시대에 어떻게 서클렌즈가 있었냐고요? 어느 날 이탈리아에 괴상한 소문이 하나 퍼집니다. 신비한 가지꽃의 즙을 눈에 넣으면 아름다운 눈동자를 가질 수 있다는 소문이었는데 실제로 이 가지꽃의 즙을 눈에 넣었더니 눈동자가 서클렌즈를 낀 것 마냥 커다래졌죠. 아름다워지고 싶었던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이 즙을 눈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꽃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으니 바로 독을 품고 있었다는 것. 독소에 서서히 중독된 여성들은 시력을 잃거나 경련, 환각, 급성 정신이상, 심장마비 등의 증상으로 하나둘 죽어갔고 결국 이 가지꽃의 사용은 전면 금지됐습니다. 그래서 붙여진 이 꽃의 이름이 아름다운 아가씨라는 뜻의 벨라도나라고 하죠. 다음은 십칠 세기 영국입니다. 당시 영국에서는 극심하게 창백한 여성을 미인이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얗고 창백한 몸은 노동하는 여성들과 달리 태양을 피할 수 있는 부의 상징으로 여겼죠. 특히 당시 패션 트렌드가 가슴골을 드러내는 것이었는데요. 여성들은 얼굴부터 가슴골 라인까지 하얀 파우더를 덕지덕지 쳐발랐습니다. 투명한 피부에 비치는 파란 정맥이 예쁘다고 생각해서 인공적으로 파란 정맥을 그리는 게 유행이었다고 하죠. 그렇다면 남자들은 어땠을까요? 당시 남성들의 매력 포인트는 바로 굵은 종아리. 남성들은 잘록한 종아리 근육을 여성들에게 어필하기 위해 실크 스타킹을 즐겨 신었습니다. 이때 스타킹 안에 뽕을 넣어서 우락부락한 짭 근육을 만들기도 했죠. 특히 유럽 최고의 남봉꾼으로 유명한 헨리 팔 세가 굵은 종아리로 유명했다고 하는데요. 어쩌면 여자들을 홀려버린 그의 매력이 이 튼튼한 종아리였을지도. 시간은 흘러 남성과 상류층의 전유물이던 스타킹은 일반 여성들의 패션 소품으로 널리 퍼지게 되는데요. 특히 이십 세기에 나일론이 개발되면서 스타킹을 신은 매끈한 황갈색 다리는 미인의 조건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런데 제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자 스타킹을 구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가 되죠. 나일론은 거미줄보다 가늘고 가벼우면서 탄성과 보온력도 뛰어나다는 특성이 있었는데 그 장점 때문에 군복, 철모피, 총기끈, 낙하산, 밧줄, 연료통 등 대부분의 군수품에 사용되었죠. 하지만 아름다워지고 싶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 여성들은 스타킹처럼 보이는 페인트를 다리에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다리에 스타킹 봉제선을 그리거나 주름을 그려넣어 더 사실적으로 보이려고 노력했죠. 이처럼 아름다움의 기준은 시대에 따라 그리고 사회적 환경에 따라 변화해왔습니다. 즉, 아름다움이란 절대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도 한 이백 년쯤 지나면 미남 미녀가 될 교양 만두였습니다.